아들의 여자친구 뺨을 후려치는데
엄마, 제 여자친구 유진이에요.
응, 그래.
어머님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이거 어머님 건강에 좋다고 하길래 사왔어요.
첫인사 오면서 그런 흔해 빠진 걸 들고 왔니?
당황해 얼굴이 굳어지는데
죄송해요, 어머님.
이리 옆에 좀 와 앉아봐라. 아들, 그러고 있지만 말고 가서 차 좀 내와.
네, 알았어요.
아들이 주방으로 가자
집은 어디니?
저 경기도
뭐 서울이 아니야? 그럼 일은 뭐 하는데?
회사 다니고 있어요.
회사원, 거기서 뭐 하는데?
그냥 이것저것 다 해요.
능력이 없으니 잡일은 다 도맡아 하는 거지?
아, 그런 거 아니에요, 어머님.
너 우리 아들 덕 보려고 작정하고 만나는 거 아니야?
그게 무슨...
됐어, 됐고. 너 같은 애는 내가 살아있는 한 절대로 우리 집 며느리는 못 돼.
엄마, 유진이 요리도 잘해요.
아들이 오자 표정을 바꾸며
그래, 그러면 마침 배고픈데 잘하는 요리 좀 해볼래?
네, 알겠습니다, 어머님.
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최선을 다하는데
유진이가 우리 집 주방은 처음이니 엄마가 가서 좀 도와야겠다.
아, 그렇네요.
무슨 속셈인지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더니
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무슨 짓이야.
엄마, 왜 그러세요?
요리하기 싫으면 하지를 말지. 왜 그릇을 집어던져?
억울한 상황에 놓이고
아니에요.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조심히 좀 하지 그랬어.
선한 여자친구는 꼼짝없이 당하는데
아이고, 아들아, 어디서 저런 성질만 더럽고 내세울 거 하나 없는 애를 데려온 거야.
엄마, 유진이가 실수로 그런 거겠죠.
옆집 딸 지영이는 어떤 회사의 과장으로 억대 연봉 받는다던데 너는 왜 그런 애는 안 만나는 거야? 마침 점심시간인데 말이 나온 김에 옆집에 전화해서 지영이한테 같이 밥 먹게 오라고 해라.
네? 유진이가 아직 여기 있는데요.
뭐가 어때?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. 빨리.
알았어요.
또 무슨 짓을 하려는 건지 목걸이를 풀어서 핸드백 안에 넣어두는데
옆집인데 저희 어머님이 지영씨 식사하러 오시래요.
어머님 식사하세요.
엄마, 식사 준비 다 됐어요.
그때
어? 내 금목걸이가 없어졌어?
목에 걸고 계셨잖아요.
아까 답답해서 벗어서 이 위에 뒀는데 어디로 갔지?
그러면서 충격적인 연기를 펼치는데
여기 있다. 내 금목걸이.
아들도 속고 마는데
유진아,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그게 왜 거기? 난 정말 모르는 일이야.
흥! 나쁜 년 끝까지 발뺌하네.
나 정말 억울해. 내 말 믿어줘. 아!
당장 썩 꺼져.
결국 유진은 누명을 쓰고 쫓겨나는데
아주머니 안녕하세요.
어, 어서 들어와. 기다리고 있었어.
바로 그때
이 과장?
어, 사장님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?
다음 편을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